안녕하세요, 핀헌터 이기성프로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임지우님과 함께 스윙에 대해서 조금 배워볼 건데요. 저번에 스윙 일자로 만들기 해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어, 조금 더 부드러워졌어요. 일자로 하니까.
부드러워졌어요?
네, 그리고 정확하게 또 가더라고요. 네.
아, 이제 좀 정확해져요?
네네네.
그럼 오늘 시간에는 푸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건데요. 어, 스윙을 일자로 만들고 그 다음에 푸시에 대한 부분을 조금 자연스럽게 만들면 훨씬 더 여러분의 자세가 동일하고 안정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스윙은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처음 동작이 푸시, 그 다음 다운스윙, 백스윙, 팔로스루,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을 스윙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첫 번째 동작인 푸시를 제대로만 잘해도 여러분들의 스윙이 훨씬 좋아집니다. 푸시 부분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푸시만 잘해도 보다 쉽게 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푸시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고 어떻게 본인은 했던 것 같아요?
사실 볼링을 하면서 제일 두려웠던 게 푸시예요. 왜냐면 이게 공이 너무 무겁다 보니까 자신감 있게 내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밍이 좀 많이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 이 푸시 때문에.
음, 푸시가 할 수 있는 건 어떤 리듬의 역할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스피드도 푸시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푸시라는 동작이 처음에 멈춰 있는 공을 움직이게 만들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음.
그리고 공이 너무 무거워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의 무게를 효율적으로 줄여야 되고 푸시를 조금 편하고 부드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아볼 건데요.
음.
어, 그럼 치는 걸 한번 볼까요? 아, 근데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지금 자세에서 이제 푸시 부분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 거예요. 어, 푸시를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면 스윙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네.
자, 두 번째 스텝에서 푸시 높이는 유지하고 얘가 아래로 내려간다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하나, 둘의 푸시, 여기에다가 떨어뜨린다 라고 생각하고, 자, 처음에 똑같이 잡고 시작. 하나, 둘, 그쵸? 다시 뒤로 가고, 자, 시작. 하나, 둘. 자, 내려갈 때는 얘를 이렇게 펴줘야 돼요.
아.
여기서는 펴지는 거고 내밀 때는 안 펴져도 되지만 얘가 다운스윙이 되면 무조건 팔꿈치는 펴져야 돼요. 네. 펴지지 않은 상태로 백스윙으로 이루어지면 안 됩니다. 얘는 여기서 펴지고 펴진 상태로 가는 거예요.
음. 아.
그래야 운동 에너지가 커져요.
네.
해보자.
자, 하나, 둘, 그쵸? 다시. 자, 왼손으로 이제 살짝 앞으로 내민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왼손을 이용해서 툭 푸시를 한다.
네.
시작. 하나, 둘, 그쵸? 다시 한 번만 해보죠. 왼손을 같이 쓰고 시작. 하나, 둘, 그쵸? 자, 이 박자로 이제 공을 한번 굴려볼게요. 자, 지금은 하나, 둘 했지만 여기서 공의 무게로만 떨어지면 돼요. 여기서 내가 힘으로 이렇게 잡아 당기면 안 돼요. 공의 무게로 내밀어 놓고 힘을 뺀다. 그러면 공의 무게로 떨어져요. 어때요? 푸시해보니까 어때요?
좀 편해요.
조금 편해요?
네.
처음에 출발하는 거. 푸시. 볼링에서 어떻게 보면 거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첫 단추부터 안 맞으면 모든 단추가 안 맞는 것처럼 볼링에서도 첫 단추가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푸시를 얼마나 어떻게 할지, 얼마나 얘를 높이, 그리고 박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해요.
네.
근데 지금 처음에 푸시 자체하고 스텝, 처음에 나가는 속도, 이게 매번 다르기 때문에 스윙의 궤도가 매번 달라질 수 있어요.
음.
이거는 처음에 볼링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해당되는 공통적인 얘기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걸 고치려면 처음에는 어, 볼링공은 무거워서 좀 하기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웨이트 볼을 가지고 푸시 박자를 한 오 분 동안 저하고 조금 반복 숙달을 하고 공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네.
알았죠? 자, 이 공으로 오른손에 잡으면 돼요.
네.
음. 자, 거기서 지금 파이브 스텝을 하니까 첫 발은 하나 나가죠.
네.
두 번째 발도 너무 작게 나가면 안 돼요. 두 번째 발은 보통 걸음으로 나가야 돼요.
네.
처음에는 작게, 두 번째는 보통으로 걸어 나가야 돼요.
아.
스텝을 종종 걸음으로 나가면 이렇게 나가니까 에너지가 강해지지 않아요. 처음에는 작게, 그 다음에 좀 크게 나가면 이 에너지가 앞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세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푸시하는 것도 훨씬 수월해져요. 뭔 얘기인지 알겠죠?
아. 네네.
보폭도 어느 정도는 중요하게 돼요.
어, 네네.
한번 해보죠. 자, 시작. 하나, 둘, 그쵸? 다시 뒤로 가보고. 자, 푸시할 때 왼발 작게 가죠?
네.
두 번째 뒤꿈치가 땅에 닿으면 길게. 동시에 가려고 하지 말고 하나, 뒤꿈치가 닿으면 손은 출발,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봐봐요.
아.
자, 이거죠. 제가 해볼게요. 그럼 작게 닿으면 푸시, 이 느낌으로 한번 해보죠. 시작. 하나, 그쵸? 다시. 그래서 공을, 자, 푸시까지 한번 완벽하게 해보세요. 시작. 하나. 자, 제가 손을 밀어줄게요. 자, 준비. 자, 하나, 뒤꿈 둘, 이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뒤로 가보고 시작. 하나, 둘, 셋. 그쵸? 이 느낌으로 한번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얘는 좀 무거우니까 가벼운 공으로 한번 해보자.
네.
시작. 하나, 둘, 셋. 그쵸? 자, 공 빼고. 자, 공 없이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뒤꿈치가 땅에 닿으면 푸시는 시작된다. 그리고 두 번째 발은 너무 짧게 걸어가지 않는다. 시작. 하나, 둘, 그쵸? 좋아요. 음, 이 박자를 조금 기억을 해요. 알았죠?
네.
자, 한번 해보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스윙이 훨씬 가볍고 푸시도 잘 될 수 있어요.
음.
시작. 하나, 둘, 셋. 그쵸? 자, 이제 공 잡고 할 건데 여기서 무게가 들어가면 더 어려워져요.
그렇죠.
왜? 무거우니까. 그래서 얘를 내밀기가 더 힘들어져요.
네.
그럴 때 중요한 건 왼손으로 같이 가볍게 내민다.
네.
보게 되면 지금처럼 할 수 있어요. 공 잡아보시고. 어, 더블!
아까 말씀해 주셔서 좀 습득이 너무 잘 된가? 다, 다시 할게요.
한번 쳐보죠.
네네.
어우, 터키. 하나, 둘, 셋. 음. 왼손을 지금은 밀어줬죠.
네.
밀으니까 어때요?
훅 나가 이렇게.
그쵸?
네.
훅 나가죠.
네.
왼손을 같이 사용해서 이렇게 내밀어주면 처음에 출발할 때 무게를 같이 나눠주고 훨씬 더 푸시를 가볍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오늘은 푸시하는 타이밍 그리고 왼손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뭐 오늘 배운 소감 간단하게 정리해 주세요.
아, 훨씬 자신감 있어졌고 힘이 덜 들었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 이렇게 가르쳐 주신 대로 연습을 더 해서 부드러운 스윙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임지우님 성장과정 잘 봐주시고요. 이 동작이 잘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그 내용 참고해서 다음 편 영상을 만들 때 한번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